내용은 다 공부는 했지? 학교에서 지금 진도 어디까지 나왔냐?
여기 나갔어요.
3강이랑 2강 나가고 있어요.
아, 3강이랑 2강 나오고 있다고?
3강은 다 했고
3강 다 끝나.
어.
2강 나가고 있어요.
이건 나가고 있어요.
네, 맞아. 저희 2강 어렵다고 3강 먼저 했어요.
뭔 개짓거리야 그게?
네.
하긴 2강이 더 어려웠죠? 근데 우리는 어려운 거 했으니까 비교적 이게 쉽겠지?
네.
봅시다. 모차르트는 one of the best known composer, 뭐래 알려져 있는 거지. 콤마 콤마니까 일단 앞에 있는 걸 설명해 주는 건데 누구냐면 하나죠.
최고의 작곡가.
가장 잘 알려진 누구 중에 한 명?
작곡가.
작곡가 중에 한 명인 모차르트는요 <coughs> 만들었어요. 뭐를?
수입.
충분한 돈을 벌었다라는 거겠지.
돈.
뭐 하기에? 여기는 뭐뭐 하기에 이렇게 해석하면 좋은 거야.
좋게 살기에
enough랑 연결돼 있을 때 enough to 해가지고 많이 쓰거든요. 살기에, 아주 좋은 삶을 살기에 많은 돈을 벌었었대요. 오케이? However, 근데 그는 was not smart.
똑똑하지 않아요.
똑똑하진 않았대. 어떻게 똑똑하진 않은 건데? 충분히. 또 뭐 하기에 충분히 똑똑하진 않았대?
관리하기.
관리할
관리하기에. 그의 수입을 관리하기에는 똑똑하진 않았대요. 오케이?
네.
음악은 잘했지만 돈 관리는 못했다라는 게 여기 나온 거지.
못해요.
그리고 그는 죽었죠. 가난한 남자로요. Yet most average people. 그러나 많은 평균적인 사람들은 관리합니다. 뭐를? 그들의 재정들을 잘. 오케이? 돈 관리를 잘 한다라는 거겠지? 하지만 지금 이 지문 전체를 보면 알겠지만 이 돈 관리에 대한 내용이 그렇게 중요한 거야, 아니야? 중요한 거야?
아니.
아니야. 그러면은 이 문장 만약에 문제에서 이렇게 할 수 있지. 여기 보기 한 2번 준 다음에 상관없는 문장 빼라. 그럼 이 문장은 사실상 없어도 말 된다. 알겠지?
네.
변형 문제가 그렇게 나올 수도 있어. 또 이번엔 누구래?
알버트 아인슈타인.
알버트 아인슈타인 천재죠. 는 아주 멍청한 communicator였대요. 말을 잘했대, 잘 못했대?
잘 못해요.
잘 못했대. 그리고 가졌대요. 어려움을 가졌대. 문제가 있다는 거겠지? 어디에 문제가 있대? 자, 이거는 좋은 구문이에요. Have difficulty in ing 해가지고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뭐뭐 하는데 어려움을 겪다. 뭐 하는데 어려움을 겪었냐면 articulating 하는데 어려움을 겪대요.
분명
분명하게 표현하다라는 말이 나와 있죠. 뭐를요? His thoughts.
그의 생각.
그의 생각을 표현하는데 어려움이 있었대요. 즉 말을 잘하는 사람이 아닌 거지. Despite 뭐에도 불구하고, 전치사야, 전치사. 뭐에도 불구하고 그의 profoundly 심대하게라는 거는 그냥 엄청나게, 이 정도로만 해석해야 돼요.
침대.
엄청나게 superb intelligence.
뛰어난 지능.
아주 뛰어난 지능에도 불구하고 말을 잘 못했대. 됐어?
네.
자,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되는 건 뭐니? 공통점을 찾아야지.
네.
모차르트에서 알 수 있는 건 뭐였죠?
돈 관리를 못해요.
음악은 최고인데, 짱인데, 뭐? 돈 관리는 바보. 그치? 아인슈타인은요?
머리가 좋아.
머리는 좋아요.
지능은 짱인데 말을 못해.
못해요.
이거에 대해서 공통점을 찾아낼 줄 알아야 된다고, 얘들아. 알겠어?
예.
주제는 뭐겠니?
다 잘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 다 잘하는 건 아닐 수도 있다, 이런 말이 되는 거겠죠. 사실상 그래서 여기까지 읽어도 주제는 나왔어요. 문제의 답은 금방 찾을 수 있죠. Thus.
그러나
그러므로.
그러므로, 따라서 결과를 나타내주는 거지. 결과값 중요해요. 우리는 see 본대요.
어때요?
that 이하를 본다라는 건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하고 나타내주는 거야. 문제를 풀 때 중요하다. When a person enjoy unusual amount of intelligence. 뭐 했을 때? 한 사람이 즐기고 있대요.
사람이
흔치 않은 양의 뭐를?
지식.
지능을 즐기고 있다라는 건 그 사람이 그런 지능을 가지고 뭔가 행동을 하고 있대. 혹은 지능이나 재능이겠지. 어디에 대해서?
한
In one field. 한 분야에서 이렇게 하는 동안 it is actually 이것은 실질적으로 국한된다. 국한된다라는 건 범위가 정해져 있는 거지. To that particular field. 어디에만 정해져 있는 거래? 바로 그 특정 분야에만 범위가 정해져 있는 거래요. 대놓고 답을 지금 이 문장에서 알려줬지. 그치? 자, 그렇다라는 건 빈칸 문제로도 바뀌었다라면 저는 이 부분은 충분히 빈칸으로 바꿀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빈칸을 때려놓고 니네가 이런 예시를 통해서 보고 여기에 어울리는 거 답 집어넣어라 라고 할 수 있겠지. 됐니?
예.
오케이? 그렇게 구문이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거든요. 뭐 문법적으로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기 때문에 바꾸면은 빈칸 문제라든지 아니면 주제 문제를 다시 우리 지금 3강에 보면은 다 보기가 한글로 돼 있죠? 그치?
예.
이런 걸 영어로 바꿔서 주제를 찾아라 라고 하면은 찾아야겠지? 본문에 어울리는 단어가 있을 거야. 우선 마저 좀 더 봅시다. 오케이? 뒤로 좀 더 가죠. 여기까지 이해 다 되셨죠?
예.
네.
보면 thus
그러므로.
그러므로
그래서 구문은 하나가 여기 나오네. Not only, not only 나오면 뭐 나와야 돼?
but but also.
일단 not only가 나오면 뒤에 but also 나온다라는 거 알아주시고요. 그래서 여기가 not only에 대한 A 파트고요. But 뒤에가 B 파트가 될 수 있겠죠. 그치?
네.
자, 근데 not은 긍정이야, 부정이야?
부정.
부정적인 말이 문두에 있네요. 그럼 뭐가 일어나지? 뒤에가 도치가 나지. 그래서 동사가 주어보다 앞으로 튀어나왔어.
네.
그치?
네.
어떨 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이 are not 아니래요. 똑같은 지능을 가진 게 아니라는 거지. 똑같이 지능적이지 않을 뿐만 아니라 다 지능의 정도는 다 다르잖아요, 우리가. 그뿐만이 아니라 중요한 게 뭐야? Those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 Who are truly intelligent. 정말 지능적인 사람들, 즉 똑똑한 사람들도 also 역시 못한대요.
정말 진
동등하게.
뭐만큼 지능적으로 못할 수도 있대. 똑똑한 사람도 지능적으로 못한대요. In every field, 어디에서?
모든 분야에서.
모든 분야에서 다 똑똑한 건 아니다 라고 하니까 이 문장도 역시 주제 문장이 될 수 있겠죠.
아니.
아까 전 페이지에 있었던 그 마지막 문장 그리고 이 문장은 빈칸으로 변경돼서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Examples, 예시는 뭐와 같은 예시들?
예를 들어 레오나르도 다빈치.
레오나르도 다빈치와 같은 예시도 보면요. 얘는 어땠대요? Who enjoyed, 얘는 즐겼대. Talent, 재능을 어디서?
재능.
아주 많은 여러 가지 분야에서 재능을 가졌었죠.
만.
얘는 특이한 놈이었어. 즉 이런 예시는 매우 어떤 거래?
특이. 드물다.
드문 예외 상황입니다. 얜 달라요 라는 걸 얘기하는 거죠. To the rule, 어디에?
규칙. 이 규칙.
그런 규칙에는 좀 예외적인 경우였어요. 그래서 얘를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지. 그치? 오케이? 그럼 글에 어울리는 인간은 이 두 명. 그럼 얘까지 똑같은 경우로 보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는 거야. 알겠니? 모차르트, 아인슈타인, 뭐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모두 특정 분야에만 잘했다.
레오나르도.
이러면은 맞는 말이 아닌 거죠.
틀려요.
오케이? 쉽게 나와서 내용 일치로 나올 수도 있잖아. 됐니? 변형 문제라는 건 여러분이 그동안 모의고사에서 봤던 유형들이 얼마든지 다 될 수 있다라는 점을 아시면서 지문을 볼 때 나는 내 생각엔 이 문제는 이렇게 바뀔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런 걸 생각해 보시는 게 도움이 되겠죠? 물론 나와 함께 하면 더 그게 되겠지만. 됐지?
네.
오케이. 여기까지 해서 3강의 2번 끝나겠습니다.